비상계단 있는 데서 갑자기 나와가지고 얼굴에 눈만 보이게 복면 같은 걸 쓰고서 염산이다. 문을 안 열면 부어버리겠다.
이번 사건은 아파트에 침입해서 외출하는 부녀자를 어, 붙들고 염산을 부어버리겠다고 협박하면서 집안에 들어가서 금품을 강취하려고 하다가 검거된 사건입니다. 집에서 외출하는 부녀자를 뒤에서 잡고 염산통을 보이면서 어, 출입문을 열지 않으면 부어버리겠다 협박하면서 집안에 끌고 들어가려고 시도하는 과정에 그 피해자가 반항하면서 계단에 굴러서 무릎 타박상 등 상해를 입은 사안입니다. 강력팀 전원이 동원돼서 뭐 한, 한 삼백 개 이상 가까운 건물에 들어가서 한복을 다하고 범행에 사용한 그 도구와 어, 자신이 배달원으로 가장하기 위해서 착용한 옷 모든 것을 다 쓰레기통에 그 버려갖고 유기한 상태입니다. 뭐 협박을 하려고 했, 했다, 강도 사실을 부인하나 어떤 정황이나 범행 수법, 어, 침입 과정, 준비 과정 등을 종합하면은 그 금품을 노린 것으로 인정이 되고, 어떤 강력범죄건 발생되면은 끝까지 추적을 해서 어, 검거하겠다는 마음가짐으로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